입니다. 요금은 구백사십 엔입니다. 계속해서
안녕하세요. UAWON입니다. 어, 어제는 너무 어둡기도 하고 너무 더워서 렌트카 리뷰를 바로 못 찍었고요. 오늘 이제 아침에 일정 시작하기 전에 이거를 하나 찍어 놓으려고 합니다. 음, 차 이름은 세레나고 이게 그 닛산 차예요. 닛산 차. 닛산 차입니다. 얘가 하이브리드인지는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조작하는 곳을 보면은 버튼식이에요, 기아가. 그리고 내비는 일본 내비입니다. 제가 그 마즈다 차 리뷰하면서 말씀드렸는데, 일본의 렌트카 중에서는 마즈다 차들 외에는 대부분 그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가 연결이 안 돼요. 지금 얘네들 보시면은 얘는 칠 인승인데 카니발처럼 이렇게 레일 있죠? 눌러서 어? 안 움직이네. 얘가 해갖고, 아, 얘구나. 이렇게 해서 옮겼다 말았다 할 수 있고, 얘는 뒤에 거 등. 얘는 뭘까? 접는 거, 아, 이렇게 양옆으로. 얘는 양옆으로네요. 그래서 움직일 수 있는 거. 아마 이렇게 돌 수 있는 것 같아요. 그것까지는 뭐 모르겠지만 일단 얘를 한번 해보면 이렇게까지 확장이 좀 되는 애입니다. 그래서 골프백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넣어도 될 것 같고, 최대한 짐을 적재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뒤에 의자도 얘 고리를 해제해서 내려주면 됩니다. 그 내려주기 전에 얘가 있거든요. 얘, 얘를 파란 끈을 당겨 가지고 이런 식으로 올려주면 됩니다. 얘가 내려가면 이쪽에 이렇게 체결이 돼요. 그래서 이 뒷자리가 만들어질 수 있죠. 그리고 이 부분 당겨서 앞으로 접고 여기 다시 당겨서 올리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끈으로, 여기 끈으로 여기를 걸어주시면 돼요. 그게 그렇게 해서 뒤에 이렇게 공간이 생기는데, 이게 지금 기내용 캐리어 사이즈 가방이고요. 참고 사진으로는 제가 예전에 비슷한 차를 했을 때 적재했던 사진을 여기 띄워 놓을게요. 와, 덥다. 조금 움직였는데 덥네. 자, 그러면 일단 요거 닫고, 어이, 의자 똑바로 해놔야지. 예. 그 얘가 패널은 이렇게 생겼고요. 얘가 그 일본 내비인데 제가 쇼츠로 내비 사용법을 넣어놨어요. 바람이 많이 부니까. 그리고 요거는 제가 그 부착형으로 제가 갖고 온 거고, 맥세이프 부착용이고, 요 부분에다가 충전선을 꽂으면 됩니다. 제가 그 시거잭 꽂을 충전선 그 포트를 갖고 왔는데 얘는 그 시거잭 포트가 없더라고요. 아무리 찾아봐도. 그래서 일단 요거만 쓰고 있고 버튼식으로 하면 되고, 어제 제가 몇 킬로에서 왔는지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어, 하이브리드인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뭐 기름은 많이 안 떨어진 것 같고 그래도 한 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왔거든요. 그리고 이 차의 특장점은 요겁니다. 이 룸미러가 전자식이고, 지금 그 만약에 이렇게 후진 버튼을 넣었을 때 여기 세 가지 카메라가 이렇게 바로 여기 떠요.
요 내비 사용법은 제가 쇼츠에다 올려놨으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되고, 제가 지금 원래는 안드로이드 핸드폰을 가지고 내비를 켜는데, 일단 여기서는 여기 애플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거치하고 그 다음에 구글맵으로 지도 찾아가지고 가면 돼요. 일본 내비 방법으로 제 거 보시고 이제 운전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구글맵이 조금 더 쉽겠죠. 그리고 여기서는 뭐 유료도로 제외하는 방법도 있고 하니까 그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여기 기름 넣는, 기름 넣을 때 구멍 여는 거 버튼 이쪽에 있고. 네, 근데 이게 차 자체가 제가 좀 몸이 좀 거대하다 보니까 옆에가 좀 닿아요. 그러니까 사이즈는 폭으로 보면은 준중형 같은데 앞뒤로 보면은 얘가 좀 그 산타페 정도 되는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출력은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뭐 운전할 때는 그렇 막 가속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아닌 것 같고, 일단 보시면 되게 뒤에가 넓죠. 네. 일본에서도 혹시 차박을 하고 싶으시거나 하시면 주차장 같은 거 잘 참고하시고 이 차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족여행 다닐 때 짐 싣고 이제 사람들 좀 많이 타야 할 때는 이 차가 좀 최고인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렌트카 리뷰는 일단 끝내고 호수를 조금 걸으러 가겠습니다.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침에 호텔 창문 커튼 걷어보고, 와, 얘가 진짜 호수냐. <laughs> 진짜 놀랐습니다. 그러면 호수를 잠깐 걸으러 저는 가보겠습니다.
제가 일본에서 이용하는 타임즈 렌트카는 차종 카테고리를 지정하고 차종은 랜덤으로 수령합니다. 같은 차종을 수령할 때는 리뷰 영상이 없습니다. 새로운 차종을 운전하면 바로 리뷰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